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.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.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. 네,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건 평안이에요. 평안. 그리고 우리에게 이 근심과 두려움과 여러 가지 짜증나고 화나는 문제는 이게 갑자기 찾아와요. 갑자기. 그래서 그 갑자기 찾아와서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 마음에 정말로 답답하고 힘든 사건들이 생길 때가 있어요. 뭐, 그쵸? 뭐 사고가 날지 뭐 누가 알았겠어요. <laughs> 그쵸? 그런데 뭐 일어나면 막 어떻게 바꿀 수가 없어요. 네, 그걸 막 해결하려면 막 고통스럽고 막 괴롭고. 그래서 이 세상이 주는 잠깐의 평안과 유익, 즐거움을 쫓다 보면 정말 어렵고 고통스러운 일들이 올 수 있다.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은 뭐 완전히 막, 이렇게 막 폭발적인 막 그러한 것은 아니지만 우리 안에 마음을 잠잠.